경제 환경 이슈를 빠르게 전달한다. 안녕하세요. 환경과 에너지의 세지입니다. 갈수록 늘어나는 플라스틱 등 각종 쓰레기 문제를 해결할 방법으로 열분해 기술을 이용한 친환경 제품 생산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창조이앤이 외에 다른 기업들도 이런 열분해 기술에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대오일뱅크의 계열사인 현대케미칼은 폐플라스틱 열분해유를 이용하여 섬유 제품과 플라스틱 제품을 만드는 기술을 확보했는데요. 이렇게 만든 제품들은 국제 친환경 제품 인증인 아이에스씨씨 플러스를 획득했습니다. 현대케미칼의 이번 인증은 품목이 가장 다양하고 정유, 석유화학 통합 공장으로는 최초라고 하네요. 현대케미칼은 이번 인증을 시작으로 폐플라스틱을 활용한 친환경 플라스틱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국내 화장품, 생활용품 업체와 함께 제품 용기에 쓰이는 친환경 플라스틱 샘플 생산을 시작하고 향후 친환경 플라스틱을 적용한 신규 고부가 활용처를 개발하고 관련 사업도 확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롯데케미칼은 업계 최초로 열분해유 기반의 나프타를 이용해 폴리카보네이트를 생산해내는 데에 성공했습니다. 폴리카보네이트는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전기, 전자, 가전제품, 자동차 헤드램프 등 다양한 곳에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롯데케미칼은 앞으로도 화학적 재활용 사업을 확대하고 자원선순환 생태계를 주도적으로 구축해 나갈 것이라고 합니다. 그 외 엘지화학은 연간 이만 톤 생산 규모의 플라스틱 열분해 공장을 건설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많은 기업들이 열분해 기술에 주목하고 환경 문제를 해결할 방법으로 여러 기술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창조이앤이는 그동안 축적해온 기술을 바탕으로 중앙아시아, 동남아시아 등 세계 곳곳으로 사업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지구를 보호하기 위해 더 많은 나라로 진출할 계획이니 창조이앤이의 행보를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환경과 에너지의 세지였습니다.